갑자기 확진자가 좀 많이 발생하고 이래 급하게 브리핑을 하게 되었습니다. 참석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브리핑은 경제관광국장 이동영 국장께서 직접 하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천시 경제관광국장 이동형입니다. 1월 8일 김천시 코로나19 관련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시 확진자는 1월 8일 0시 기준 968명이며 어제 검사자 중 양성 판정 25명 추가하여 1월 8일 12시 기준 현재 총 993명입니다. 확진자 중 관내 기업체 관련 23명입니다. 이는 남면 부상리 소재 재활용업체 2개 기업, 골재 제조업 1개 기업에서 외국인 근로자 20명이 확진이 되었습니다. 오늘 확진자 중 남면 부상리 소재 3개 기업체 확진자는 모두 오미크론 변이로 판정이 되었습니다. 우즈베키스탄 근로자 7명이 지난 1월 1일부터 2일까지 새해 연휴를 맞아 서울, 여주, 의정부 등 타 지역을 방문한 후에 인후통 등 감기 증상이 있어 간이 검사를 실시한 결과 양성으로 나와서 1월 7일 어제 김천시 보건소에서 남면 부상리 현장에 선별검사소를 설치하고 PCR 검사를 실시하였습니다. 그 결과 외국인 근로자 20명과 내국인 근로자 2명 등 총 22명이 모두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금일 발생한 확진자는 문경 생활치료센터 10명, 구미 생활치료센터 13명, 재택 2명 등 각각 이송 조치할 예정입니다. 김천시에서는 외국인 근로자 확진자에 대한 이동 동선 등 철저한 역학조사와 더불어 N차 감염으로 인한 숨은 감염자와 무증상자를 조기에 발견하고 지역 내 확산을 방지하기 위하여 남면 현장에서 전 직원 코로나19 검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외국인 근로자 확진자가 다수 발생한 남면 부상리 소재 2개 기업체에서는 회사 자체적으로 1월 7일부터 16일까지 10일간 직장 폐쇄를 결정하였습니다.
김천시에서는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하여 다중이용시설 4,900여 개소의 담당 공무원을 지정해서 지속적으로 지도점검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자가격리자에 대하여는 1대1 전담 공무원 지정, GIS 상황관리 시스템, 야간 특별 점검반을 통해 실시간 모니터링을 실시하고 있으며 무단 이탈 등 방역수칙 위반 사항이 발생되지 않도록 철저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코로나19 확진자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방역수칙의 철저한 이행과 시민 여러분들의 단합된 힘을 모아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우리 시에서는 모든 시정의 역량을 집결하여 시민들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도 단합된 힘을 모아 우리 모두 코로나19를 종식시킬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합시다. 감사합니다. 7명이 오미크론 변이로 최종 판정이 났습니다. 예.